야마토 에이제트 팔공이공 에이치 니온 오버록인데요. 아마 처음 소개해드리는 오버록입니다. 좀 부드러운 맛이 나는 오버록이에요. 최근에 모든 모터는 서보 모터로 장착을 하기 때문에 신제품 서보 모터로 장착을 했고요. 테이블은 중고 상태 그대로인데 깔끔합니다. 다 새로 붙였고요. 엘이디 등 새로 붙였고요. 다만 아래쪽에 이 요즘 스탠드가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전체를 교환하지 못하고 페인팅으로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구성이죠. 빠른 속도인데도 소리 굉장히 좋죠. 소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소루바 도다이 노는 부분을 체크를 제가 할 건데요. 아주 견고해요. 단단하고요. 대루바 역시 마찬가지고요. 하리보 모든 부속 부분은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톱니 마찬가지로 놀거나 마모된 흔적은 전혀 없는 아주 견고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는 야마토 팔공이공입니다. 장력도 예쁘게 잘 나오고요. 이렇게 두꺼운 부분에서도 잘 나왔죠? 야마토 오버록 가격은 육십오만 원입니다.